이 글은 노르웨이 사회학자이자 한국 출신 아동을 입양한 양어머니 크리스틴 몰빅 보튼 마크 씨가 쓴 것입니다. 1998년 150명이 넘는 아이들이 한국에서 노르웨이로 입양됐고 내 아들은 크리스마스 직전에 왔습니다. 곧 돌이 될 나이로 막 걸음마를 떼기 시작한 아들은 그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작은 파란색 가방과 함께 도착했습니다. 20여 년이 지난 2020년 1월, 영국에서 사진을 전공하는 아들은 발표하려는 프로젝트와 관련해 집에 와서 자신의 입양 서류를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파란색 가방을 찾아줬는데 거기에는 서류 묶음, 도착할 때 입고 있던 옷, 잠옷, 젖병, 공갈 젖꼭지, 그리고 10장의 사진이 들어있는 앨범이 있었습니다. 정말 이게 전부예요? 그가 물었습니다. 2022년 가을, 나는 덴마크 한국인 진상규명그룹이 한국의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정리위원회에 한국 출신 입양인에 대한 조사를 요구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노르웨이의 한국인 입양인들도 진실화해위원회에 조사 요청서를 제출했습니다. 노르웨이에서는 해외 입양인들이 수년간 정부의 해외 입양 시스템에 대한 조사를 요구해왔고 2023년 1월 마침내 아동가족부 장관이 독립적인 조사에 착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해외 입양의 서사는 입양 부모가 중심이 돼 이끌어왔고 입양은 행복으로 충만하다는 것이 지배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나는 덴마크 한국인 진상규명그룹이 한국의 진실화해위원회에 제출한 사례를 통해 입양 시스템의 문제를 알게 됐습니다. 많은 입양인들이 자신의 입양이 조작된 서류에 기반한 것이라고 의심할 때 나와 우리 가족은 상처를 받습니다. 한국 아이를 입양한 어머니로서 그런 글을 보는 것은 고통스럽고 믿고 싶지도 않지만 그런 글들이 사실이 아니라는 뜻은 아닙니다. 내가 한국에서 아이를 입양해 엄마가 됐다는 것이 인권을 침해하는 시스템에 참여한 것일 수 있다고 인정하는 것은 고통스럽지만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이야기가 무너지고 입양가족으로서 자아상이 흔들리는 것은 마음 아픈 일입니다. 하지만 부모로서 우리는 공동의 책임에서 쉽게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한 번 입양하지만 아이들은 자신이 입양됐다는 사실을 평생 지고 삽니다. 그들의 생물학적 가족들도 고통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입양 가정으로서 우리는 결코 인권 침해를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입양 부모들이 입양인들의 진실 찾기 위한 노력을 지지하고 때로는 혹독할 수도 있는 아픔을 받아들이자고 요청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며 상처를 입은 이들에게 보상할 수 있습니다. 아픔은 저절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입양은 평생 지속되며 다가올 수많은 세대에 영향을 끼칩니다. 2022년 372명의 해외 입양인들은 한국의 진실화해위원회에 입양될 당시 인권침해 여부를 조사해달라는 신청서를 제출했고, 지난 연말 진실화해위원회는 이들 중 34명에 대한 조사를 결정했습니다. 한국이 해외 입양을 시작한 지 68년 만에 첫 정부 차원의 조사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프레시안 2023년 3월 25일자 한국 아이 입양한 노르웨이 엄마가 진실 찾기를 지지합니다를 참고하면 됩니다.